듣고 있습니다. 우린 견뎌낼 겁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돌아오실 거죠? 그쵸? 폐허는 잼난으로 가는 길에 있어요. 데려다 드리게 되어 기뻐요. 돌리와 도트도 좋지만 대화가 통하는 친구가 있으니 참 좋네요. 우리 친구 맞죠?
당신이 아니었다면 라케라님을 찾지 못했을 겁니다.
저 앞에 트롤들이 친절해 보이지는 않는데요.
자크라제트의 병력입니다.
어, 상황이 좋지 않네요. 다들 마차에서 나와요. 빨리요!
현상금이 걸렸대.
돌리, 도트, 잠깐! 거긴 위험해!
네 놈 목에 현상금이 걸렸대.
무슨 일이십니까?